먼저 말하면 따라해 주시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암호는 국수국수.
이쪽 안쪽으로.
뭐라고요?
네.
설명을 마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경우 씨요. 혹시 몇 분이시죠? 아,
저기 찍는 거는 어디 아니죠?
네. 네.
어서 오세요. 저쪽에서 받으시는 손수건과 깃발은 국수당의 증표이므로 꼭 몸에 지니고 계셔야 합니다. 지금 바로 하늘정원으로 가시면 지금 위급한 박씨를 만날 수 있습니다. 당원분들이 그를 꼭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하늘정원으로 가는 길은 이따가 지도를 받으시겠지만 이게 청년몰 지도입니다. 여기서 한국 닭집 있는 이쪽 골목으로 내려가시면 바닥에 하늘정원이라고 표시를 해놨다고 하니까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힌트로 조각을 받으실 건데 그 조각은 꼭 받은 순서대로 기억해 주시고 제가 마지막으로 암호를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먼저 말하면 여러분들이 따라 해주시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암호는 국수국수 당당당,
복수 복수 당당당.
국수국수 당당당. 뭐라고요?
하나 둘 셋 복수 복수 당당당. 손도 따라해야지.
손 이렇게 따라 하셔야죠. 뭐라고요?
복수 복수 당당당.
잘하셨습니다. 저쪽으로 가셔서 당당하게 사진 찍고 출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해줄게요.
여기가
자료가 안 맞는다고? 괜찮아?
시간 제한이 따로 없어요. 그래서 아이들 힘들어하시면은 좀 쉬엄쉬엄 하시면
한번 얼굴이 안 보이는데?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됐습니다.
암호는 국수국수 당당당. 뭐라고요?
지금 하늘정원에 있는
네, 하나, 둘, 셋.
청년몰 지도가 있습니다.
됐습니다.
골목으로 내려가시면 바닥에 하늘정원이라고 표시해놨다고 하니까 쉽게
네, 스위스로 전학을 다니실 건데
안녕하세요. 하늘정원에 박씨가 엄청 위급하대요. 얼른 가서 도움을 주세요. 화이팅!
하늘정원은 오른쪽으로 가시면 돼요.
제가 박씨를 만나기 전에 먼저 문제를 쓰시고
다시 한번 풀어주세요.
지도를
찾아오셨나요? 네, 지금 박씨가 방금 출혈이 멈추셔가지고 좀 많이 예민하신 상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정체를 정확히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정체 다들 아시죠? 아까 구호 기억나세요?
네.
그 구호를 정확히 말씀을 해주시고 여러분들이 박씨를 도와 어진을 되찾으러 왔다 이 설명도 꼭 해주셔야 합니다.
네.
안 그러면 박씨가 예민해서 여러분들에게 협조를 안 할 수도 있어요. 네, 들어가실까요?
누구야?
저희는 하나, 둘, 셋, 국수 국수 당당당.
아닌 것 같은데 그렇게 안 귀엽지 않은데 왜 국수랑 당황하세요?
한번 보여주시면.
예민하신 분이라고요? 다시. 하나,
저희는 국수 국수 당당당.
제가 이 박스를 지키느라 많이 다쳤어요. 그래서 더 이상 어진을 찾으러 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비밀번호를 알지 못해서 아직 열질 못했어요. 혹시 밖에서 푼 비밀번호가 있으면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여기다 맞추셔야 돼요.
네,
국상 당황 아닌 것 같은데?
죄송. 박씨 맞아요?
맞아요. 아파요, 많이.
열어보세요. 뻥! 이게 태조 어진을 열 수 있는 첫 번째 힌트예요.
네.
이 힌트를 들고 주단골목과 식당가에 있는 유자매를 만나러 가실 거예요. 유자매를 찾으셔서 이제 또 다음 행선지로 안내 받으시면 돼요. 주단골목이랑 식당가가 어딘지 아세요? 골목과 식당가에 있는 유자매를 찾으러 가실 거예요.
주단골목과 식당가요?
주단골목, 주단. 네, 주단 그 한복판하는 데 있잖아요.
주단골목. 네.
주단골목과 이제 식당가로 가서 유자매, 유원이, 유동생 둘 다 만나셔서 다음 행선지로 이동하시면 돼요. 저는 이제 아파가지고 더 이상 갈 수가 없어서 꼭 태조 어진을 찾아주길 부탁할게요.
네. 주단골목과? 아까 우리 주단골목과 식당.
얼굴에 큰 점 있어요, 유자매.
네.
잘해요.
유자매군요. 유자매. 아니 근데 괜히 거기 없을 것 같아.
잠깐만. 전통 팥죽이 1번이었거든? 응. 전통 팥죽집이 1번이란 말이야.
봐봐.
맞네.
아, 1번이니까? 반대로? 반대로 가잖아?
화장실 어딨지?
화장실 여기.
응.
이쪽?
아, 모르겠다. 가보자, 일로 가자.
가보자 그냥. 그냥 가보자.
시간 많은데 뭐.
혹시 오시는 길에 제 여동생 만나셨어요?
네.
제 여동생 종이 받으신 거 있으시죠? 그 종이를 제가 여동생이 준 종이를 이렇게 펼쳐보시면 숫자가 나와요. 그 숫자 머리를 가지고 그 근처에 마더 파커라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여기로 이동하시면 되고요. 분홍색 간판에 소울타월이라고 써있을 거예요. 거기에 가시면 마더 파커가 있거든요. 바로 오른쪽으로 쭉 나가시면 돼요. 거기로 가시면 어진을 찾으실 수 있으세요. 어진 꼭 찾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가시면 어진 꼭 찾아주세요.
되게 늦게 온 것 같은데.
시원해.
2, 3, 7, 2, 4 4, 1, 1, 3, 8, 5, 0, 1, 3, 4, 6. 어? 맞아. 뭐야, 뭐야.
여기 열쇠.
3, 7, 아닌데.
네, 맞습니다.
일로 와서 씨를 만나보시면 돼요. 있는 전씨를 만나러 가세요. 생각문에 있는 전씨요? 안녕히 계세요. 잠깐.
사진 촬영 가능하신데 문제는 찍으시면 안 됩니다. 네.
저거 핸드폰으로 검색하라 했는데.
전씨가 누구야?
이 길 따라 쭉 가시면 전시가 있습니다. 전시에게 암호 말씀해 주세요. 네.
3874.
네. 그 전시에게 남.
자, 찍었어요?
네.
내려주라.
아직.
암호 한번 말씀해 주세요.
빨리 말해, 빨리.
3874.
네, 맞습니다. 네.
내려, 내려. 아, 힘들어.
네, 전시는요, 이 길 따라 쭉 가시면 있습니다. 네, 나머지 안내는 전시에게 받으면 되고요. 네. 이 길 따라 가면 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국수 당당당. 네, 알겠어요. 앞에서 정답 찾으셨죠?
네.
네, 대표로 한 분이 이거 풀어주시고.
그럼 우리가 좀 비밀 그거라서.
좀 민감하시구만.
네.
풀으셨나요?
예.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30이요.
30이요?
예.
그러면 네 분 다 클럽 가보셨죠?
예.
왜 세 분은 대답이 없어요?
무슨 클럽?
지금 숨기시는 거예요? 가봤죠?
가봤다고 하자.
아, 지금 꺼내 가셨죠?
아니요.
어? 그러면 이거 드릴게요.
예.
이건 지금까지 받으신 거는 차례대로 보관을 하셔야 되고, 경기전으로 이동을 하실 건데, 그 들어가실 때 이거 손목이랑 목에 차신 거를 앞에 분들한테 보여드리면은 하이패스로 들어가요.
네. 네.
그래서 제가 클럽 얘기를 한 거예요.
아, 예.
네, 하이패스로 들어가신 다음에 거지 위장을 한 민씨가 있거든요.
네. 네.
뭐라고요?
민씨.
위장을 한 민씨.
네, 민씨를 찾으시면 돼요.
네.
이쪽으로 가시면 되고.
네. 고맙습니다.
더위 조심하세요.
아, 예. 나는 아까 그 숫자 수염이 뭐가 있는 줄 알고, 이건 소다. 다른 사람 뭐가 있나 보다.
어서오세요. 사주 보러 오셨어요? 사주 보러 오셨어요? 뭐 어떤 거 봐드릴까요?
이거 사진 찍어요?
아, 이거요? 그냥 촬영하는 거예요. 어디 올라가고 그런 거 아니에요? 뭐 어떤 거 봐드릴까요?
진짜 봐주시는 거예요?
네, 뭐 봐드릴까요?
아, 뭐 있어요?
연애사주밖에 없어요.
네, 연애사주 봐주세요.
연애사주요? 두 분 다 남자친구가 없으세요?
네.
아, 그럼 방법이 있는데 제가 솔로예요. 그럼 여기 번호는 찍어주세요. 제가 맨날 맨날 연락 자주 드릴게요. 그게 싫으시면은 여기 총이 준비되어 있는데 총으로 그냥 저 쏴주세요. 어떻게 해드릴까요?
쏴야지.
아, 쏴야 돼요? 제가 오늘 많이 죽었어요. 한 100번 죽은 것 같아요. 그럼 일단 국수당 임원이시니까 인증부터 한번 볼게요. 유의사항이 귀엽고 깜찍하고 활기차게 해야 돼요. 그 총이 준비된 이유가 그렇게 안 하면 이렇게 총 맞는 거예요. 알겠죠? 자, 볼게요 한번. 귀엽고 깜찍하게라고 했어요, 제가.
아니, 그런 거 없는데. 시작.
국수 당당당.
자, 기회 한번 드릴게요.
국수 당당당.
마지막이에요.
국수 당당당.
정답 찾으셨죠? 주의사항이 이거는 지금까지 받으신 건 차례로 보관을 하셔야 되고, 다 클럽 가보셨죠?
왜 또 거짓말해요? <laughs> 거짓말하면 진짜 총 맞아요. 클럽 가보시면 하이패스라고 있잖아요. 경기장을 가셔서 입장권을 절대 끊으시면 안 되고 거기 앞에 있는 분들한테 이거 보여주시면은 하이패스로 들어가요. 돈 안 내고 들어가신 다음에 거지 위장을 한 민씨라고 있거든요. 제가 뭐라 했죠?
민씨요.
네, 거지 위장을 한 민씨가 있어요. 그 민씨를 찾아서 떠나시면 돼요. 여기로 나가셔서 전동성당 아시죠?
아, 네.
거기로 쭉 가신 다음에 경기장 들어가시면 돼요.
아, 경기장
입장권 끊으면 안 돼요.
네.
이쪽으로 가시면 돼요.
이거 소파 알아?
네, 보내주세요.
당당당. 귀엽다, 귀엽다. 한 번 더, 한 번 더. 시작.
그분 거지가 아니요, 맞네요. <laughs> 저희가 거지요.
가면 되나요?
안 돼, 앉아. 꽝이야. <laughs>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잘 가요. 안녕, 안녕.
힘들지? 안녕하세요.
거지예요, 거지.
혼자 오셨어요? 저는 셋이 왔어요. 화본가?
가자, 이제.
오, 안녕하세요.
거지 도망가요.
아, 거지 절로 나가는데?
누구요? 누군데 이렇게?
뭔지
누군데 이렇게 거지들이야? 누구요?
누구요? 누구요? 그거는 나보고 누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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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가 있어서 있니?
하나, 둘, 셋.
되게 귀엽게.
하나, 둘, 셋. 아, 가야겠다.
되게 귀엽게.
하나, 둘, 셋.
올라가봐. 내가 찍어줄게. 톡으로 보내줄게.
위에 올라가도 되죠?
천재인데?
소희야, 올라가도 되지? 올라가시죠. 찾으셔야 돼요.
어디 남자예요, 여자예요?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어요.
아, 뭐야, 다 찾아.
그 안에 숫자가 숨어 있을 거예요. 조각을 받은 순서대로 안에 있는 숫자를 저한테 말해주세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이게 뭔데 귀여워.
조각 다 찾았어요?
네.
몇 장이에요, 지금? 4장? 그럼 순서 기억하고 있어요?
네.
그 안에 순서대로 안에 숨어있는 숫자를 찾아서 저한테 말해주세요.
아니에요, 저희는 찾았어요.
손에 들고 지금 제가 보고.
아, 네. 여기서 이렇게 가운데 조금 더 가야 돼요. 여기가 빛이 없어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오늘 진짜 힘드셨는데 이게 조상들께서 태조 어진을 저희도 같이 좀 도왔다 생각하면서 뿌듯하게 마무리하셨으면 좋겠고, 아이들도 역사 공부를 했다고 생각을 하면서 오늘 하루 뿌듯하고 보람차구나 이렇게 하면서 시원하게 이제 집에 가셔서 물 한 잔 시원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깃발만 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아, 물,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조심히 내려가세요.